안녕하세요. 기억하고 전달하자라는 제목으로 10분 메시지를 설교하는 변현정 선교사입니다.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학기는 여호수아서를 묵상하며 한 학기를 시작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에 이어져 우리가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아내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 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에 건널 때에 요단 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리라. 아멘. 믿음과 용기의 사람으로 유명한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로 뽑힙니다. 여호수아는 뛰어난 군사 지도자이고 강한 영적 영향을 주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비결은 하나님께 복종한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여호수아는 듣고 순종합니다. 그의 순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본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내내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신실했습니다. 여호수아서의 이야기는 이스라엘 자손이 싯딤에 진을 치면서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수아의 주도 아래 가나안에 들어가 그곳을 정복할 준비를 마칩니다. 하지만 백성이 이동하기 전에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습니다. 그리고 온 백성이 비로 불어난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합니다. 정탐꾼들이 여리고에서 긍정적인 소식을 가지고 돌아온 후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기적을 위해 제사장들과 백성을 준비시킵니다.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을 들어가자 흘러내리던 물은 멈추었고 온 백성은 마른 땅을 건너 약속의 땅으로 들어갑니다. 이것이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필사하고 있는 1장부터 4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말씀 중에 4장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전하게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건넌 이후에 무슨 일이 있습니까? 바로 땅을 정복하나요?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은 각 지파당 한 명씩 12사람이 강에서 돌 12개를 가져와 기념비를 세우라고 명령하십니다. 갑자기 황당하지 않습니까? 할 일이 너무나도 많은데 돌을 가져오라고 합니다. 아이들이 소꿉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강에 있는 돌을 가지고 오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생각에서는 땅을 정복하는데 아무 의미 없는 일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누가 그들을 인도하고 있는지를 기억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만 초점을 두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일이 있습니다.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개인의 과업도 있지만 우리에게는 캠퍼스 선교라는 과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행하기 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준비의 시간을 가졌습니까? 준비하였습니까? 준비하고 있습니까? 바쁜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준비하는 조용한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기념비를 세워 기억하고 전달해야 합니다. 7절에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계속해서 돌아보고 돌이키고 기억하고 다짐하는 기념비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캠퍼스 선교를 다음 타자인 후배들에게 물려주어야 합니다. DFC는 제자 낳는 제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가지원을 낳아야 하고 가지원이 가지장이 되어 다시 가지원을 낳게 해야 합니다. 이 사역을 물려주고 계속해서 세대를 거듭해 나갈 때 여러분이 영원히 기념되게 기억하게 할 것은 무엇입니까? 단순한 업적을 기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대대로 전하는 신앙 교육할 수단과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기억하고 전달해야 합니다. 우리는 무의미한 것을 더 찾고 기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미 있는 것을 눈에 보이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함과 은혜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잊혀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의 삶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른 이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신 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 일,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 일들을 이야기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이 우리 공동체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계속 계속 기억될 것입니다. 우리의 캠퍼스, 가지원, 가지장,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 노트를 작성하거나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감사와 은혜를 기록하는 일기 등을 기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음 세대들이 캠퍼스에서 왜 사역을 감당해야 하나요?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하나요? 라고 질문할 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믿음의 이야기, 즉 기념비가 우리에게 존재해야 합니다. 캠퍼스 선교는 지금만을 위한 사역이 아닙니다. 다음 가지장, 가지원을 위해, 새롭게 만나게 될 영혼들을 위해, 새로 입학할 학번들을 위해, 사회에서 리더가 될 자들을 위한 영적 기초를 만드는 사역입니다. 즉, 지금과 미래를 위한 사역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기념비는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기념비가 되어야 합니다. 즉, 여러분들의 기념비가 무엇이냐 물었을 때 DFC라고 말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고 그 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져 우리도 복음을 전했다고 말할 증거를 남기자라고 함께 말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며 시작합시다. 복음을 전하는 첫 걸음을 용기 있게 내디딥시다. 다음 가지원들을 위한 믿음의 증거를 남깁시다. DFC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에 대한 은혜의 경험을 자주 나누어 복음을 북돋아 줍시다. 외롭지 않도록 함께 동역하며 나아갑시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캠퍼스 현장도 이러한 도전의 순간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우리의 순종이 하나를 이룰 때 기적은 시작되고 완성됩니다. 그리고 기념비를 준비하고 기억하고 계속해서 전달합시다. 그리고 믿음으로 확신하며 이번 학기를 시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인정하며 주님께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함께함의 기쁨을 알게 하심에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와 감사를 기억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